오늘은 이끼를 하러 왔어요. 겨울 내내 쓸 이끼가 필요해서 산포장 하는데 이끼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아이고 아이고. 가시나무가 너무 많은데.
여보,
어?
촬영을 하면서 입은 움직이는데 발은 계속 움직여.
아니, 가시나무가 많으니까 피해가려고 그러지.
이게 발은 계속 움직이라고. 거기서 가시나무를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은
쳐다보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갈까 하려고 하지.
이게 내 뒤로 붙어서 와.
얼마 무거운지 알아? 이거, 이거 차, 촬영하면서 가는 게?
응?
이거 돌배인가? 여기 돌배나무 있는 건 아니지?
모르지. 돌배나무 있을 수도 있지. 갖고 와봐.
여보, 이거 돌배 같은데? 엄청 딱딱한데?
돌배 맞는데? 근데 이 배가 그러면 어디 있어? 어이, 저쪽에서 내가 거기 떨어졌다네.
아까 그 나무 돌배나무 아니야?
그 돌배가 여기, 여기까지 올라온대.
이쪽에, 저기도 또 있다.
어? 거기.
응. 저기도 있고.
여기가 돌배가 어디에 있다는 건데.
저기도 있고.
이따가 주사 가서 술이나 담자.
저기도 있고.
이게, 아, 저기다!
이 나무 돌배나무 맞네. 아까 그 나무도 돌배나무였는가 보다.
돌배 아니야. 어디, 가지가 어디서 올라왔지?
탱?
이게, 이게, 이게 돌배나무구나.
어? 돌배?
어, 저기도 있다.
돌배나무 맞는데?
야, 근데 다 썩어붙다.
어?
가만 있어봐.
어, 돌배 맞는데?
다 돌배 다 먹어버렸네, 이 개새끼들이. 오, 여기 돌배 많구나. 여기 하나 있다. 살아있는 거. 오!
뭐야, 돌배 빨리 주워.
아니야, 여기 못 해놔야지. 못 해놓고 있다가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 술이, 술이란다. <laughs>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술이지. 어, 여기 돌배 엄청 많이 열렸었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돌배 열매예요. 저걸로 술을 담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이게, 이게 돌배, 이게 돌배나무네. 봐봐.
이야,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
이렇게 떨어져 깨져본다니까.
안 돼, 안 돼. 깨지면 안 돼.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대?
오, 오!
아, 떨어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된다고.
떨어지면서 다 깨져버리는구만. 돌배가 엄청 많이 이렇게
그래, 저게 탱자가 아니라 돌배였어.
그건 아니, 그건 탱, 저기 뭐시기다니까.
감나무야?
밤나무다니까. 이거 해갖고,
이끼하러 왔다가 웬 횡재?
주워가지고,
썩은 것만 옆에 그것만 도려내고 해도 되지, 여보.
어, 그, 아니, 그나마 깨끗한 걸, 이렇게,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깨끗하잖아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딱 내려오면 주워가지고, 집에 가서 술을 담자고.
어.
지금 여기다.
여기 못한 있다가 동물이 와서 갖고 가는 거 아니겠지?
아유, 야, 여기 술 깨 깎였다.
아싸!
술 깨 깎였는데?
봐, 내가 잘 봤지?
한 건 했네. 한 건 했어.
내가 좋아하는 요 몇 년 동안 돌배를 못 봤는데
아, 이게 깨, 깨, 깨 붙어 있는데. <coughs> 딸 수가 없네.
잘 주워가지고.
어?
야호! 돌배나무입니다, 여러분. 어? 어두워서
응? 아, 우리 정도 사장님 불러야지. 못 살았다요.
기로 다 해버리는데.
깔끔한 게 있어. 그.
<laughs>
음, 맛있다.
달아?
봐봐. 맛있다요.
돌배가 달, 달아?
야. 음.
여보 말을 믿을 수가 없는데.
꽉. 그
음, 어, 생각보다 다네. 사이다 맛.
배가
사이다.
우리가 미국 푸드코트 간 그,
어, 서양배.
그 배만 나잖아.
서양배 맛 난다.
응. 응. 가, 내려오면서 소주 한 마리만 담을 거 집에 가자. 자기 먹을 거 저기 자기가, 어? 자기, 어? <laughs> 내갖고 소주 담아 먹을 것만 찾았구만.
뭔가 딱 눈에 보이더라니까.
잘했어, 잘했어. 마이크 비싸요, 아주.
아우, 나는 오늘 일당 다 했다.
그래야지 일당을 한 거지. 일지도 않고 무슨 일당을 해라. 그래갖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응, 이끼를.
자, 이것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털어. 최대한 털어가지고 흙 같은 걸 최대한 털어야 돼. 그거 이거 안 털면은 우리 집에서 털어야 되잖아. 그 저희가 지금 이끼를 왜 하냐면, 음, 저희가 이렇게 인격과 덕망만 훌륭한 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남자입니다. 미래를 이게 구정 때 저희가 그 삼, 저희한테 삼 받아본 사람 알겠지만 이 이끼를 깔고 여기다 삼을 이렇게 깔고 이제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보내거든요. 그럴 때 써야 됩니다. 구정 때, 구정 때는 이게 확 이렇게 다 얼어가지고 어, 이끼를 할 수가 없어요. 다 얼어가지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저기 융단 같은 이끼 있잖아요. 카페트 같은 이끼는 굉장히 높은 산에서 삽니다. 높은 산에서 이게 자라요. 이게 보통 도시에서 그 산에 갔다 그럼 이런 이끼는 없습니다. 이런 이끼는 없고, 또 이렇게 두껍게 되, 이끼가 되려고 하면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있잖아요. 계곡인데 물이 흐르면 안 돼요. 물이 흐르면 안 되고 물이 이 땅 밑으로 흐르고 있는 겁니다. 땅 밑으로 흘러야지 이런 두꺼운 이끼가 나오거든요. 이런 이끼는 이제 찾기가 힘들어요. 이게 막 와서 이렇게 하니까 많은 것 같은데 잘 없습니다. 이거 이렇게 뜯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담고, 이런 거 여기도 보면은 낙엽은 있지만 이 밑으로 이끼가 다 있거든. 이걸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이런 거 있으면 다 뜯고, 이거 안 하면 집에 가서 다 정리해야 되거든. 그 이끼가 또 신기한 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 동안 바짝 말려요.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다시 또 잘 자랍니다. 일 년 동안 바짝 말른 다음에 물을 딱 주는 순간 도로 새 것처럼 살아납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이렇게 세 개만 하나 해갖고 가면 돼. 세 개. 여보는 여기서 하세요. 저는 저쪽으로 올라가서 할 테니까. 괜찮아요? 응? 그 너무 작은 거 있죠? 이거 따가지고 이것보다 더 적은 거 있지?
음.
그래서 하지 마. 그래서 자, 여보 하나 줄게. 가져. 네, 자.
인심 쓴다, 인심 써.
내가 당신이나 되니까 이렇게 인심 쓰지. 누구한테 인심 쓰겠니?
여기는 저번에 우리가 파간 데인갑다.
어. <laughs> 뜯어갔네.
뜯어간 곳인가 보군.
그런가 봐.
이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엽이 있어갖고 되게 미끄럽네. 철저히 조심해.
아,
거기하고 여기까지는 여보가 해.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한마디 나오고 난 저 위로 올라가서 할 테니까.
알았어.
여기까지.
여기가 이불이 많네. 이불이란다. 이끼가 많네.
이건 산삼 다음 깔면 딱 좋거든. 산삼이 없다, 결정적으로.
또 그걸 해놓으면은, 그걸 해놓으면 산삼이 없어요. <laughs> 모르지 또.
아, 이거 산삼 깔면 진짜 좋거든. 그냥 내가 깔고 잘까? 자, 일단 가자. 아, 기다리니까 먼저 가서.
아, 나 뭐 먹을까 생각 중이었는데.
야, 그거 해놓고 나 이거 두 개 할 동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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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마늘 꾹꾹 눌렀어. 여보 무시하는 거야?
야, 아무 그래도 내가 이마, 이만큼 했으니까 한 삼분의 일은 했겠지 하고 한.
내, 내 이끼 무시하는 거야? 겁나 했다고. 어머 추운 거.
아, 진짜. 얼른 가자.
가자. 아. <laughs> 하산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추워. 이끼하고 내려와서 아까 돌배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돌배 주워가지고 내려갈게요.
술 담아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꼴깍꼴깍. 아싸. 아, 이 자리가. 여기를 자주 왔었는데 왜 돌배가 있는지를 몰랐을까?
이거,
무슨 이 나무? 이 나, 어떤 나무?
이거, 어, 저 위에 올라가 보면 돌배가 막 달랐잖아.
이 나무? 이게 뭐가 붙었지?
몰라, 그거.
이 나무 혹이야?
나무 혹이야, 혹. 응.
이 혹이 이 돌에다가 뭐라고 써놓을까? 돌배, 호, 돌배.
돌이 두 개가 이렇게 얹혀 있잖아. 찾기 쉽구만. 별로 안 주워?
응? 주워? 내가 주워야 돼? 난 찍고, 찍고 있잖아, 이거. <laughs> 멀쩡한 게 많이 있어?
아, 없어, 멀쩡한 것은.
근데 썩은 거를 넣어도 돼?
썩은 것은 안 되지. 깨진 거. 깨진 거 있잖아, 깨진 거. 어, 이런 것은 깨끗하잖아.
응.
여기에 파먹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아,
누가 파먹었대?
뭐, 다람쥐도 파먹고, 쥐도 파먹었겠지, 쥐도 파먹고.
다람쥐도 파먹고 쥐도 파먹어?
또 이제, 맛있지. 이렇게 맛있는 것은 산 열매 중에 이렇게 맛있는 게 드물지. 응. 좀 썩은 거 이런 것은 안 되고. 응. 아따, 많이도 파먹었네. 아들, 애들 먹을 것도 좀 남겨놓고 가야 되고. 응? 그러니까 이게 상처난 거 놔두고 가면 지들이 알아서 먹겠지.
이게 되게 높이 열려있다.
예, 그거 욕심 나갖고 나무 베버리면 이제 내년, 내년부터 또 나가겠지.
그러지. 내년부터는 아예 못 먹지.
응. 그런 사람들이 많아. 일단, 일단 자기 것부터 딸라고. 아,
그럼 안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많아.
욕심내면 안 돼요. 떨어진 거 조금만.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다 먹으려고 욕심쟁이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 그런 사람들도 있겠구나. 아까 그거 하면은 한 주전자? 한 주전자 담을 수 있나?
아니요, 그거 상관없어. 아니, 그래서.
요새는 시장에 가도 돌배가 안 팔더라고.
응. 응, 돌배 잘 안 팔어.
우리가 옛날에 이사 와가지고 별이 낳기 전에 구례장에서 한 번 사보고 한 번도 못 샀지.
응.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없.
아이고.
여보가 한
이끼?
이끼
돌배 씻어놨어?
다 씻어놨지. 시, 다 정리하고 씻어놨지. 여보, 나야 나. 송이진이 남편.
뭐 나는 놀았던 것 같이 말한다. 어? 어디가?
어, 이끼 물에다가 담그라고.
이만큼 갖고 왔어요. 아까 산에서 해갖고 온 거. 아이고, 지금 햇빛이. 이거 다 도려내야 되나? 칼로?
도려낸 거야.
도려낸 거야?
응. 그거 물다 다 씻은 거야.
이끼로 산포장해요.
어. 포장 찍으러. 왜 안 찍어?
응? 그래?
여섯, 여섯 분이 좋아하겠는데 이거는 터져갖고 그냥 서비스로 하나 더.
응. 그런 걸 주면 오해를 사지 않아? 차라리 안 준 것만 못하지.
일곱 분이, 일곱 분이 그런 사람도 있다.
차라리 안 준 것만 못하지.
아이, 그래도 뭐 그런 사람도 있긴 있는데 뭐 그 대부분 다 여섯 분이 시켰는데 일곱 뿌리가 가면은 아, 이건 서비스로 줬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응. 설명을 안 하면은 몰라.
이런 거 적당히 술 부숴봐야지.
아, 술을 다 꽉 채우는 게 아니라?
어휴, 안 나. 거의 채워야 되겠는데? 어? 술을? 어, 거의 채워야 되겠는데? 한 병만 사갖고 와서 담으려고 했는데 거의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응? 이십 도. 이십 도짜리.
그래, 너무 연한 걸로 하면은 또 이것도 한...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곱 병이니까 어 일곱 병에 그거 한 병이니까 술이 한 이십이 도 정도 되겠다. 이십삼 도? 이십삼 도 정도 되겠네. 이십삼 도. 이십삼 도 정도 돼.
아무튼 올해는 진짜 몇 년 만에 돌배주를 담습니다.
이것도 걸러야 된디. 오미자술.
오미자?
응, 오미자술 걸러야 돼.
어, 벌써?
저것도 거의 석 달 안 됐냐?
뭔 석 달?
그죠? 좀 더 놔둬야지. 어우, 알코올 냄새. 아유, 난 술 많이 먹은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어.
헐, 진짜. 뭐라는겨?
됐어.
올겨울 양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야, 막아먹고 한 병.